21번. 자, 첫 항이 자연수 수열이 이루어졌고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두 가지 조건에서 판단하고요. A6이 2라고 주어졌고 그렇을 때 모든 A1들이 어떻게 되느냐, 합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자, 조건을 보면은 나중항이 그 전항 부분이 3보다 만약에 크면 그 n으로 나눠라. 만약에 작으면 10이라고 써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A6이 얼마야? A6이 2잖아. 그 2가 되기 위해서 A5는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 즉 그 AN이, 즉 A5가 3보다 크다. 즉 A5가 3보다 커요. 그럼 어떻게 되죠? 이렇게 나눠준 게 뭐가 된 거야? 2가 된 거야. 아니면 A5가 3보다 작아. 3보다 작아. 그러면 이게 10이 돼야 되잖아. 그런데 지금 봐봐. 얘가 3보다 작다면 10이 돼야 되는데 현재 지금 얼마가 돼 있어? 5가 돼 있잖아. 그러니까 이건 아니란 얘기야. 그럼 이렇게 생긴 거지. 자, 그러니까 A5는 얼마가 돼요? A5는 10이다. 이렇게 해서 A5가 픽스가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 A6은 얼마야? A6은 2라고 정해져 있고, 그 다음에 A5도 10이라고 정해져 있습니다. 그럼 A5가 10이라고 정해져 있으니까 A1서부터 시작해가지고 2, A3, A4 이렇게 써봅시다. 자, 그럼 얘가 A야. A는 자연수라고 그랬어. 이 자연수 두 가지잖아. 어떤 거야? <clears throat> A가 3보다 작을 때가 있고, 그 다음에 A가 3보다 크거나 같을 경우 있어. 3보다 크거나 같을 경우는 그대로 A가 되겠네요. 3보다 작은 경우는 이건 10이라고 씁니다. 이건 숫자가 되니까 해봅시다. 숫자가 되면 어떻게 돼요? 이거는 얼마나 나눠? 2로 나누니까 이건 5지. 이것도 2로 나눠, 3으로 나누니까 3분의 5가 되겠지. 3분의 5는 지금 현재 얼마야? 10보다 작은, 3보다 작은 숫자니까 곧바로 뭐야? 10이 되니까 이건 오케이. 그래서 3보다 작은 자연수는 1, 2 두 가지가 나오죠. 그래서 A가 가능한 것은 1, 2다. 이렇게 성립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는 정리가 됐으니까 이건 지우고요. 10이라고 다시 쓸게. 자, 그래서 이제 이게 A잖아. 자, A의 범위는 현재 얼마냐면 A는 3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야. 자, 근데 얘가 아직도 3보다 지금 큰 상태잖아, 그치? 그러니까 3보다 크니까 이걸 얼마로 나눠? 여기 갈 때는 2로 나눠야 되겠지, 그쵸? 2로 나눠. 이렇게.
이렇게 생깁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두 가지로 나누는데, 이게 만약에 2분의 a가 3보다 작다고 생각해봐. 그럼 얘가 얼마가 돼? 10이 돼야 되겠지. 그치? 얘가 10이 되는 겁니다. A4가 10이 되는 거야. 근데 10이 되면 그보다 3보다 큰 경우니까 이거 4 나눠주면 어떻게 돼요? 4분의 10이 되는데 4분의 10이 되면 이게 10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모순되잖아. 그래서 이 경우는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웁니다. 나올 수 있는 거는 누구예요? 얘가 <clears throat> 이렇게 A, 2가 3보다 작은 경우는 안 됐으니까 여기로 이렇게 올라가. 요게 뭐예요? 2분의 A가 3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 즉 A가 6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입니다. 그럼 뭘로 나눠? 3으로 나누니까 여기가 6분의 A가 되겠지. 자, 6분의 A인데, 자, 3분의 A가 이제 이런 상태야. 그래서 이거로 나눴어. 그럼 이제 이 숫자에 대해서 이제 판단해 보자고. 이 숫자는 두 가지가 있어. 그 6분의 A가 얼마? 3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는 얼마가 되겠어요? 요거를 나눠야 되겠지. 뭘로 나눠? 4로 나누지. 그럼 이 숫자가 얼마가 되는 거야? 24분의 A가 되겠지. 그 24분의 A가 10이 돼야 되니까 A는 얼마야? 240. 그래서 A가 240이라는 숫자가 가능하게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작은 쪽도 한번 해보자. 자, 작은 쪽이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6분의 A가 3보다 작은 거야. 즉 다시 말하면 A가 18보다 작아. 근데 A는 지금 현재 얼마야? 6보다 큰 경우잖아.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자, 이 상황에서 이게 3보다 작으니까 뭐가 돼? 곧바로 10이 되니까 매치가 되죠. 그러니까 요 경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A는 6, 7, 8, 그 다음에 17까지 가능한 숫자야. 이건 모두 몇 개냐면 12개. 예, 12개인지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 그 17에서 6을 빼고 하나를 더 더하면 되겠지. 자, 어쨌든 요거의 합은 2분의 12 곱하기 6 플러스 17, 6 곱하기 23, 138 나오죠. 그래서 총합이 A는 3 더하기 240 더하기 138, 240, 138, 3 하니까 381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381이 정답입니다.